안녕하세요. 노후 파산을 대비하는 에디입니다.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너무 높게 나와서 어제 주식시장이 패닉에 빠졌는데요. 물가 상승의 이면에는 인플레 우려를 줄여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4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을 엄청나게 넘어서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 전월 대비 0.8%로 전망인 0.2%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도 4.2%나 나왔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이듯 4.1%란 수치는 최근 10년 동안에는 만나보지 못한 수치입니다. 그 발표가 나온 직후 3대 지수의 선물에서 나스닥은 곧바로 크게 하락했고 다우와 S&P 500도 이내 큰 하락을 했습니다. 그와 함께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VIX도 급상승했습니다. 최근 20대 미만이었는데 26까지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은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르면 연준이 완화 정책을 거두고 테이퍼링 등을 할까 걱정하는 것인데요. 시장이 4월 소비자 물가지수 하나 때문에 공포에 빠졌을까요? 시장은 그간 여러가지 이슈로 불안감에 잠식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랬으니깐요. 연준 회의록에서도 일시적이지만 여하튼 인플레를 인정했고 금융안정보고서에서는 자산 하락을 경고했습니다. 파월도 금리 동결과 자산 매입을 일관되게 말하긴 했지만 최근에 인플레를 인정하는 뉘앙스를 받았습니다. 또 재닛 옐런은 실수인지 경고인지 금리 인상을 언급한 후 주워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주가는 빠졌고 그 공포감에 던지게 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많은 월가의 전문가들이 인플레를 얘기하고 최근 너무 많이 상승한 것에 대한 불안감과 차익 실현 욕구까지 더해진 것 같습니다. 그 결과입니다. 이렇게 거의 모든 섹터가 붉은 것은 드문 일인데요. 시장이 얼마나 놀랐는지를 보여줍니다. 인플레가 어디서 왔는지 분석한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은 4월 인플레는 경기 재개로 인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인플레를 일으킨 분야는 소비자 지출의 13%를 차지하는 일부 카테고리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0.8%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재개 관련해서 숙박요금, 항공요금, 차 렌탈비, 차 보험비의 상승이 0.236%를 차지하고 있었고 중고차 가격 상승이 0.272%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의 것들을 합친 것이 0.292%입니다. 예상치인 0.2% 대비 0.3%가 나온 것으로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카테고리별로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항공료와 숙박료 등의 그래프입니다. 코로나 이슈로 크게 하락한 후 아직도 회복을 못하는 모습인데요. 다만 경기 재개로 고개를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에 반영된 것입니다. 아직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고차 가격과 렌탈비입니다. 크게 오른 모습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이슈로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 발생한 일입니다. 경기 재개가 되고 반도체 부족 이슈가 해결되면 제자리로 찾아올 인플레입니다. 다음은 패스트푸드와 일반 식당의 그래프입니다. 패스트푸드 체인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가격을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드라이브 스루 등으로 특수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의 목표와 소비자 물가지수 그래프입니다. 현재 물가지수가 크게 상승한 것을 감안해도 연준의 목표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속해서 4월 같은 인플레가 발생한다면 연준이 움직이겠지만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일시적인 인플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인플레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어 있지만 연준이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말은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은 여전히 6.1%고 비농업 부문 일자리는 예상치 100만 개 대비 26만 6천 건이 나왔습니다. 물론 인플레는 양적 완화 정책을 거두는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요소이지만 지금 당장의 걱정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고용이 좋아질 때까지 테이퍼링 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원칙대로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